임진년 유월 십삼일, 일본군 제육 진 고바야카와 다카카게는 식량 확보를 위해 전라도 침공 교두보인 금산을 점령한다. 임진년 팔월 십팔일, 의병 칠백 명이 금산을 탈환하기 위해 일본군 만 오천 명과 맞선다. 칠백 대 만 오천. 누가 봐도 무모한 싸움. 칠백 의병은 전열했지만 큰 피해를 입은 일본군은 전라도 침공을 포기하고 본진을 철수시킨다. 왜군의 전라도 침공이 늦춰지자 조선은 전라도 방어를 수립할 수 있었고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었다. 조선의 운명을 가른 칠백 의병의 금산전투. 금산전투를 이끈 의병장은 붓을 던지고 활을 잡은 선비 중봉 조헌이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의병을 일으켜 가장 먼저 전쟁터로 달려나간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는 바로 선비의 표상 중봉 조헌 선생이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직접 농사를 지으며 부모님을 봉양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늘 촌음을 아끼며 책을 읽었던 유학자이자 선비였습니다. 학자요 선비였던 그는 전쟁이 발발하자 북과 종이 대신 창과 칼을 들고 의병 천육백 명을 모아 가장 먼저 전쟁터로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글 공부에만 여념했어야 할 그가 왜 전쟁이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전쟁터로 달려나가야만 했을까요? 그는 또 어떻게 일순간에 천육백 명이라고 하는 의병을 모을 수가 있었던 것일까요? 이제 중봉 선생의 유적지를 찾아 이 부분에 대한 답을 하나씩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중봉 선생의 삶을 통해 선비정신을 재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균관의 대성전 문묘에는 동국 십팔 현 중에 한 명인 중봉조헌의 위패가 모셔져 있다. 임진왜란 당시 호남의 고경명, 영남의 곽재우와 함께 충청도에서 최초로 의병을 일으켰던 중봉은 의병장이기 전에 대유학자였다. 유학을 천명하고 한국 도학을 개통한 그는 율곡 이이의 문인 중 가장 뛰어난 학자로 이이의 학문을 계승 발전시켰다. 중봉은 스승 율곡 이이의 뒤를 계승한다 하여 스스로 후율이라 불렀다. 그가 학문에 조예가 깊었던 것은 어린 시절의 부모의 영향이 컸다. 그가 태어나서 스물두 살까지 살았던 김포 감정동에는 중봉의 위패를 모시고 있는 우저서원이 있다. 천육백사십팔 년에 창건된 이곳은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과 육이오 전쟁 속에서도 피해를 입지 않은 몇 안 되는 서원 중 하나다. 우저서원에서는 해마다 봄, 가을에 중봉 선생의 덕을 기리며 제사를 지내고 있다. 우저서원에서 멀지 않은 곳에 중봉 부모의 묘가 있다. 중봉의 효심은 어려서부터 남달랐다. 아무리 밖에서 요란스럽게 떠들어도 공부할 때는 전심으로 해야 한다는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홀로 단정히 앉아 글을 읽었던 것이다. 또 친모가 중봉 나이 열 살에 돌아가시고 이후 계모가 아무리 그에게 까다롭게 굴어도 그는 항상 웃는 얼굴로 새어머니를 대하며 끝까지 부모 봉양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냥 부모에 대한 효심이 많기 때문에 부모가 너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에만 집중해라. 그런 얘기를 했을 적에 지난 관료가를 지나가도 지나가도 아버지 말 듣고 다른 학생들 나가서 구경하고 나가는데 이 사람은, 이 양반은 절대 나가지 않고 그 자리에 앉아서 공부만 했던 얘기야. 그런 건 효심이 있는 거고.
효심에서 비롯된 전심 어린 글공부는 평생 그를 책에 파묻히게 했다. 농사를 지을 때도 아궁이에 불을 지필 때도 중봉은 언제 어디서나 책을 손에서 떼지 않는 독서광이었다.
그분이 그 공부를 보통 한 분이 아니에요. 주자, 주자 전권을 다 배독할 수 있을 정도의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천기를 읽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별자리 등에 따라서 그 소위 그 미래를 이렇게 점칠 수 있었던 그런 생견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를 가르쳤던 우계성호는 중봉의 학문이 일취월장하니 매우 두려운 사람이다 라고 고백할 만큼 그의 학문 수준은 높았다.
또 그는 오직 배운 것을 실천했을 때만이 학문의 가치가 있다는 것도 깨달은 자였다.
도학은 에, 배워서 알고 있는 것만으로서는 안 된다는 거죠. 도학은 실천 도학이라야만 된다. 실천하지 않는 학문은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건 아주 분명한 그분의 그 지조였고 논조였어요. 그래서 에, 아무리 학문이 높다 하더라 한들 그걸 실천하지 않으면 무슨 가치가 있느냐.
음, 예, 음,
그래서 그 일치돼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했고, 그래서 그걸 실천하는데 앞장섰던 거예요.
음. 중봉은 강직한 언사로 유명했다. 격렬한 상소를 거듭 올려 선조임금의 노염을 사서 함경도 길주에 유배되기도 했다. 끝내 그는 옥천으로 내려와 은거하게 되는데 그가 관직에서 물러나자 전국 각지에서 중봉에게 학문을 배우기 위해 유학생들이 몰려들었다. 그는 이미 당대에 손꼽히는 유학자요 스승이었던 것이다. 결국 그들이 임진왜란 때에 중봉과 함께 의를 위해 목숨을 걸었던 주역이 된다. 중봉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부터 전쟁이 날 것이라고 단언하며 전쟁에 대비하자고 줄기차게 조정에 말해왔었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에, 일본에서 사신들이 왔을 때 따라온 중이 하나 있었어요.
예.
현서라고 한 중이. 에, 그런데 사신들과 행동을 같이 하지 않고 따로 떨어진 것을 알았어요.
음, 어,
그래서 그 사람이 발자취를 다 더듬었어, 나중에.
어.
그것이 전쟁의 침투로로 이분은 확신을 가진 거야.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중봉조헌의 예견대로 일본의 병선이 부산포에 닿았다. 일본의 전국시대를 마무리 짓고 통일을 이룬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명나라를 정복하러 간다는 구실로 조선을 침략하였다. 부산 동래성을 함락한 왜군은 파죽지세로 이십여일 만에 한양을 점령했고 선조는 의주로 피난을 가게 된다. 위기의 때에 본색이 드러난다 했던가. 풍전등화와 같은 국가의 운명 앞에서도 관군은 의병 모집을 돕기보단 오히려 방해 공작을 펼쳤다.
반면 나라에 녹 한 번 받아본 적 없는 조선의 가난한 백성들은 나라를 위하여, 의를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걸고 조선을 지켜낸다.
저는 지금 충청남도 금산에 위치한 칠백의총, 그 중에서도 칠백의사 순의탑 앞에 서 있습니다. 이곳은 사백이십 년 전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당시 금산성 전투로 치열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금산성 전투하면은 과연 누가 생각날까요? 바로 중봉 조헌 선생입니다. 당시 금산 지역, 이 지역은 왜군이 점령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인접하고 있는 청주 지역은 중봉과 의병들이 왜군이 점령하고 있던 그 지역을 탈환했고, 그 여세를 몰아 왜군이 점령한 이 지역, 즉 금산 지역까지 탈환하기 위해서 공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 공주를 관할하고 있던 관찰사 윤선각의 생각은 중봉의 생각과는 달랐던 것이었습니다. 순찰사 윤선각의 끈질기고 교묘한 방해 공작에 의해 의병들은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고, 죽음을 각오한 칠백여 명의 의병들만 중봉을 따라 이곳 금산 전투로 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중봉은 사실 의주로 피난간 선조의 근위병으로 가려고 했다. 그때 공주관찰사 윤선각이 중봉을 막았다. 중봉이 근위병으로 가면 자신들의 허물이 다 드러날 것을 염려했기 때문이다. 윤선각은 어떻게든 근위병으로 가려는 중봉을 금산에 남아있도록 유도했다. 중봉이 판단했을 때도 금산성을 지키는 일은 중요했다. 가을거지가 한창인데 금산성을 빼앗겨 호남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면 일본은 조선 땅에서 군량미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다. 또 관군이 합세해준다고 하니 중봉은 금산에 남아 전쟁을 치르기로 했다. 전라도 관찰사였던 권율과 팔월 십팔일 협공을 약속하고 중봉은 금산으로 향했다.
그러나 권율이 지휘하는 관군은 오지 않았다. 권율은 전세가 불리하니 시일을 미루자고 중봉에게 서신을 보냈지만 중봉과 의병들은 이미 출전한 상태였다.
결국 이 금산 전투에서 한 번 죽음이 있을 뿐 의에 부끄러움 없게 하라는 말과 함께 중봉은 칠백 의사와 함께 장렬한 최후를 맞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금산 전투는 어떤 전투였을까요? 조총과 같이 신식 무기로 무장한 일만 오천의 일반 군대와 활로 무장한 조선 군대와의 싸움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일본군이 승리한 전쟁이었습니다. 목숨보다 충의를 택한 칠백 의사의 정신에 왜군은 이미 혼절한 상태였습니다. 결국 왜군은 호남 공략을 포기하고 다시 영남 지역으로 퇴각을 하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금산성 전투는 농사만 짓던 농민에서 글방의 선비까지 군사훈련 한 번 제대로 받아본 적 없는 사람들로 모여 치른 전쟁이다. 이들은 단 한 사람의 이탈자도 없이 지휘관과 함께 전원이 옥쇄했다. 전쟁사를 연구한 학자들은 페르시아 전쟁의 삼백 용사보다 이들이 더 대단하다고 말한다. 소위 삼백 용사는 정교하게 훈련받은 정규군이었으나 금산성은 칠백 명의 비정규군이 싸워 한자리에서 순절했기 때문이다. 칠백의사가 한날 한시에 순국했던 날로부터 십일 년이 지난 천육백삼 년, 중봉과 영규대사의 전쟁 행적을 기록해둔 순위 비각이 칠백의총 옆에 세워진다. 그러나 이 비각은 일제강점기 항일 유적말살 정책에 의해 폭파되었다. 신식무기를 가졌던 만 오천 명의 정규군이 고작 활로 싸웠던 칠백 명의 의병을 제압하지 못했던 역사가 치욕스러웠던가. 당시 금산의 인근 주민들은 일제의 눈을 피해 비석 조각을 숨겨두었고 팔일오 광복 후 그 조각들을 붙여 비를 복원했다. 이 비는 이천구 년 다시 원형에 가깝게 재복원하여 현재 보관하고 있다. 중봉의 유적지 중에는 일제강점기 때 폭파됐던 곳이 또 한 곳 있다.
일본 정치 때 다 이제 없어지고 근거가 없어지고 이제 이 표충사는 이제 그 후로 오일육 혁명 나고 박정희 대통령 정권 때 이제 이게 그때서 다시 이제 건립을 한 거죠.
음, 아, 네. 음, 아.
중봉은 스스로도 우주가 생성된 이래 나보다 더 많이 소인배에게 노용을 산 사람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불의와 타협하지 못하는 기질과 강직함으로 중봉에겐 적이 많았던 것이다. 또 당대에 제대로 된 평가도 받지 못했다. 그의 진면모는 오늘날까지도 가려져 있는지 모른다. 하지만 그는 누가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간에 그 어떤 섭섭함이나 원망 없이 오직 효와 충으로 끝까지 자신을 다스렸다.
받아주지 않았던 자기를 버린 나라, 자기를 버린 임금에게 끝까지 나라에 충성하고 임금에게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그, 그 학문에서 얻어진 걸 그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예. 예. 음.
중봉은 율곡 이이의 제자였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책을 읽은 학자였습니다. 그러한 그가 목숨을 걸지 않고는 갈 수 없는 그 길을 의연하게 갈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학문의 가치가, 학문의 목적이 실천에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학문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실천하는 사람은 찾아보기가 힘이 듭니다. 중봉 선생은 오늘날 우리에게 참된 선비 정신을 일깨워준 그야말로 참된 선비요 스승인 것입니다.
학문에 첫 발을 디딜 때 배우는 격몽여결을 지긋한 나이가 되어서도 항상 들고 다니며 성현의 가르침과 자신이 하나 되기까지 노력을 쉬지 않았던 중봉 조헌. 세상이 외면해도 원칙과 소신으로 끝까지 의로움 앞에서 부끄럼이 없었던 그의 모습은 실천하는 지성인을 찾기 어려운 오늘의 현실을 다시금 돌아보게 한다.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됐어. 어, 쫓아오고 있었어. 원래 여자분은 네 번 하는 거야. 남자는 두 번 하고. 응, 항상 네, 네, 이렇게 공수 온 다음에, 공수 온 다음에 앉아봐야 돼. 공수는 원래
나무와 산과 진짜 멋있다. 아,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가장 먼저 다시.